엄마!
엄마, 소미 얼굴이 안 보이지? 소민아,
엄마!
그래, 소민아, 더우니까, 엄마랑 목욕 시원하게 목욕하고, 소미 이제 코 자.
엄마! 엄마!
그래. <laughs> 소미 목욕하고 이제 코 자.
엄마! 엄마!
그래, 안녕.
안녕 해야지.
빠빠이.
소민아, 할머니 끊으신대.
끊어요. 끊었어? 소미 전화기 끊었어?
소민이 대답해야지.
소미 이제 끊는다, 할머니.
소민아, 할머니 끊으신대.
소미 이제 할머니 끊는다. 안녕. 빠빠이.
엄마!
안녕.
엄마!
소미 안녕 말해야지.
엄마!
안녕. 안녕. 소미 안녕.
엄마!
그래. <laughs> 이제 진짜로 끊는다.
엄마!
엄마랑 이제 목욕하고 소미 코 자고 내일 만나.
아빠!
알았지?
엄마!
안녕. 소미 말해야지. 안녕 해야지. 소미 안녕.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 해야지.
안녕히 주무세요. 소미 안녕. 잘 자. 전화기 끄고 가봐야지.
엄마!
어, 어, 도미노.
엄마!
그래.
엄마!
그래. 소민아.
엄마!
어이구, 기분이 좋아. 소미 기분이 너무 좋아. 엄마. 소미 이제 한번 바빠 이제 끊어.
할머니 안녕해, 소민아.
안녕. 소미 안녕. 소미 말할 수 있어 해봐. 소미 안녕.
쭈쭈 줘요. 이제 할머니 안녕해.
그래. 엄마랑 쭈쭈 먹고 이제 코 자.
네, 해야지. 할머니 빠빠이.
쭈쭈 주세요. 해.
쭈쭈 해.
엄마 쭈쭈 주세요.
까까.
쭈쭈.
소미 안녕.
소민아, 끝을 내고 와. 어.
어? 뚜루룩 했네? 진짜 끊어졌네, 이제. 어, 누워서 쭈쭈 먹을 거야? 그럼 너 이거 옷 정리해, 너는 꺼낸 거. 이거 옷 정리해. 정리하고 먹을 거야. 옳지. 그 바구니 넣어요. 아니, 그만 꺼내. 정리하고 찌찌 먹을 거야. 이거 옷, 소민아, 이거 옷 꺼낸 거 넣어. 바구니에. 소민 이거 다 꺼낸 거 넣으세요. 그렇지. 또 있잖아. 이거 다 넣어야지. 옳지. 또. 아이고, 잘하네. 옳지. 또. 또 넣어주세요. 소민이 다 넣어주세요. 바구니 거기 올릴 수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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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도 아니야. 이거 다 집어넣어야지, 여기 있는 꽃가. 아유, 정리도 잘하네. 정리하고 오세요. 정리하고 오세요. 쭈쭈 먹을까요? 쭈쭈? 그럼 정리하고 오세요. 쭈쭈. 정리하고 오세요. 쭈쭈 해야지. 쭈쭈. 쭈쭈. 쭈쭈 주세요. 쭈. 졸려. 빠빠이. 뽀뽀.